자, 유하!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세 글자입니다. 어제 그 뚜기랑 합방을 하면서 방송 개인정보 다 로그아웃되어 있었어요. 아웃돼 있는 로그인을 하니까 여기에 진짜 크크크 치킨이 딱 뜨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이걸 영상을 봤을 때 인기 급상승하면서 이거 진짜 리얼 광고 아닙니다, 여러분. 양심스럽고 모든 걸 다 걸고 광고 아닌데 딱 인기 10매년 크크치킨이 딱 떠 있는 거야. 그래서 아유 딱 영상을 보는데 갑자기 딱 땡기는 거야. <laughs> 그치? 우리 크크크 장갑을 장착을 하지 못하면은 먹기라도 하자면서 그래서 한번 요즘 먹으려고 하거든요. 우리 크크크 치킨 한번 묵어보자고. 치킨 좀 보여달라고? 알았어. 여기 보면은 치킨이에요. 약간 텐더 느낌 나, 텐더. 이건 그냥 먹어볼게. 그냥 먹는 거 어떤 맛인가?
형 진짜 다이어트 중인데.
글자형 치킨무는 없음?
뭐야 이거? 치킨 왜 이렇게 바삭해? 튀겼으니까 바삭하지. <laughs> 기다려봐. 내 ASMR 해준다. 자, 어때?
아, 족같아.
<laughs> 야, 족같다뇨. 자, 크크크 소스 냄새가 약간 시큼하고 한번 마셔볼게요. 이거 많이 먹어본 맛인데? 아니, 소스 맛있는 거 아니에요? 자, 먹어볼게. 이거 묵국물에다가 고추 넣은 것 같아요. 시큼한 고추. 이게 뭐야? 형 무슨 크크크 치킨이야. 크크크 장갑을 사야지. 장착 못하면은 먹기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. 광고! 야! 내가 이거 크크크 치킨으로 뒷광고 논란 터지잖아? 저 그냥 아마 알아서 날아가겠지만 저 그냥 제가 방송 그만두겠습니다.
저도 치킨을 유리라고 하야고 찐득한 양념으로
그 정도입니다. 여러분. 누가 넌 나가라. 진짜요? 여기서 뛰어... 지금 가지고 있어요? 몇 번짜리인데? 5번? 5번이 여기 아픈데? 크크크? 진짜 본인이? <laughs> 야! 잠깐만. 이거 리얼이야. 지금 리얼. 그러니까 여자친구분이 같이 오셨다고요? 나가라. 크크크를 띄웠는데 여자친구도 있다. 18성에 크크크의 에픽이야.
안 보여 잘? 아, 나 맞다. 나 PC카드 있지, 맞다. 에픽 에디고 이게 18성이거든?
글자 요새 나이 먹어서 가끔 딜할 때 있는데 그게 요즘인갑다. 여러분 글자 이해 좀 해주세요.
아, PC카트고 나 혼자 봤구나. 이걸 20개 만에 띄우신 거야. 가위회수 깔끔한 거 봐봐. 나 돌려야겠다. 안 되겠다. 이거는 세상의 불공평해서 안 되겠다. 내 한 세트로 인생 역전 들어간다. 어때? 이거에 뜨면은 인생 역전 아니겠어? 로또 맞는 거야. 형, 아케이나 할 바에 나중에 에테하자고요? 그거 아세요? 내가 5년 동안 이 서버에 있는데 리프가 당연히 안 되는 서버잖아요. 크크크가 뜬 적이 없어요. 내가 5년 동안 이 서버를 하면서. 그리고 에테에 또 크크크 궁수가 아케인도 안 뜨는데 에테에 궁수 크크크가 언제 뜨겠어? 그래서 갖고 왔어, 크크크. <laughs> 루나서 최초의 크크크를 들고 왔습니다. 이거를 무리를 해서라도 가져왔습니다. 제가 띄운 게 아닙니다. 근데 연락이 와서 매물이 떴다. 그분하고 컨택을 해서 풀라나 도와줘갖고 바로 가져왔습니다, 여러분. 이것 때문에 크크 먹은 거냐고요? 오해하실 수 있는데요. 진짜 크크 치킨 이거 떠갖고 나 먹은 거예요. 온 세상이 크크였어. 근데 20개만 크게 뜬 것도 진짜 리얼, 이것도 진짜 리얼 장난 아니고 진짜 오늘 계신 거야. 이게 다 주작이 아닌 리얼 실화야. 그래서 빌드업이 된 거야. 그래서 요거를 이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이제 찐 팬분이셨고 가격은 뭐 비공개로 정리를 하겠지만 절대 낮은 가격에는 가져오지 않습니다. 크크만 띄우려고 했었는데 30세트 불큐를 지르고 안 뜬다는 거야. 10세트만 더 하자 해서 띄운 게 그 10세트에 한 개에 딱 떴대요. 크크크 떠갖고 이게 뜬 그 장면을 캡처해서 나 주신 거야. 본인도 너무 놀라셨던 거지. 제가 모르니까 이 아이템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. 수호랑 춘자한테 컨설팅을 받았어. 왜냐면 그 친구들은 이미 또 크크를 가지고 있고 이번에 또 리프해 왔잖아요. 이제 수호가 딱 이제 얘기해 준 게 이제 내가 끼고 있던 그 아케인 추업이 180, 186인 거의 190급 좀 안 됐었어. 내가 끼던 게. 그래서 크크크를 가져왔는데 이렇게 가도 되냐 수호야 이러니까 형 내가 이렇게 하라면 하는 게 맞는 거예요. 아마 다 인정해 줄 거라고 다 진짜. 자, 근데 여기서 이제 이런 분들이 계세요. 형, 곧 에테르를 뜰 건데 이거 괜찮은 건가요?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나는 나온다고 하면은 이거 끼고 있다가 견자, 뭐 망토, 신발 이런 것도 바꾸면 돼. 자, 이제 한번 들어가 볼까? 추업부터 한번 조져볼게. 자, 띄워볼게요. 6%에 102 이상입니다. 들어가자!
여기에 6파워 뜨면 쓰는 건데? 이 점프려고? 추업이라는 관문은 진짜 제일 큰 거야, 뒤에가. 추업 관문이 제일 빡세긴 해. 아, 여기가 이동속도 띠바! 잘 가라. 와, 이 친구 많이 많이 빡세다. 오늘 첫날이라서 그래. 그래, 첫날이니까 인정한다. 인정합니다, 여러분. 그냥 지금 1057개인데 곱하기 3000 잡을게. 그냥 평균가로 그냥 대충. 그럼 377억 정도인데 한 350억 정도 썼다 보면 되겠네. 지금 1257개. 우선 1257개 썼다 생각하자. 일단 영화물 다 쓸었거든. 이 친구 신고식 한번 가겠습니다, 여러분. 내일 샤타포스가 있기 때문에 딱 한 번만 도전하겠습니다. 잘가. 오자마자 보내서 미안하다. 띠발러마. 가자! 공지 떴냐? 일단 안 터졌나? 씨바. <laughs> 공지는 개뿔 그냥 파괴가 떴네. 자, 여러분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래도 드디어 우리 진짜 첫 궁수 크크크를 뜬 거를 잘 가져왔습니다. 다 바꿔야 돼요. 지금 강화, 추업, 에디, 놀금자까지 다 해야 됩니다. 네, 그렇게 돼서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크크크를 우리 마무리하면서 유바!